자, 박부장입니다. 자, 이런 증상은 제가 서비스만 돌아다니다가 제 컴퓨터가 걸렸습니다. <laughs> 방금 제가 한 거는, 어, 윈도우 십에서 음, 윈도우 업데이트 이십이 에이치를 올렸거든요. 시간이 굉장히 많이, 많이 걸리더만 제가 이 증상을 에이에스를 많이 다녔습니다. 윈도우 업데이트 하고 나서 부팅이 안 된다. 지금 보시면 Reboot and Select Proper Boot Device 어쩌고 저쩌고, 이거는 옛날에 윈도우 칠 이하에 쓸 때 파일 포맷 형식으로 윈도우를 설치를 했을 때 이 증상이 뜨는 건데, 어, 저는 지금 ultra fast로 해서 유이에프아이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즘 피씨들은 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부팅 순서가 옛날 방식으로 업데이트를 했는데 바뀌어 버리네요. 메인보드 설정인데 이거는. 그래서 부팅이 안 되는 건데, 이거는 간단히 메인보드 바이오스 설정에서 부팅만 바꾸어 주면 됩니다. 유이에프아이로. 그런데 문제는 지금 제 컴퓨터와 같이 ultra fast 부팅을 빠르게 설정한 피씨들은 어, 바이오스에 안 들어가집니다. 자, 보면 컨트롤 Alt Delete 눌러서 제가 보시면 저는 delete입니다. Delete. 지금 두들기는 소리가 들렸는지 모르겠지만 delete를 누르면 메인보드에, 메인보드 설정 바이오스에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집니다. ultra fast로 해놓은 경우는. 이럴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씨모스를 초기화 해줘야 됩니다. 어떻게 하느냐, 컴퓨터 뚜껑 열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잠깐 제 컴퓨터를 보겠습니다. 음, 이거는 여러분들이 조금 따라 하기가 좀 그럴 겁니다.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전부 이제 컴맹 탈출을 위해서 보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자, 저기에 보면 배터리가, 배터리가 보입니다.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근처에 보면 CMOS 클리어를 하는 점퍼가 있습니다. 제가 영상 찍기 전에 잠깐 찾아봤는데 제 메인보드는 저기 저기에 보면 점퍼가 있습니다. 점퍼가 이쪽에 여기 보면 CMOS 클리어라고 적혀가 있는데 영상에서는 잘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씨알 클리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 두 개를 쇼트 시켜주는 겁니다.
자, 컴퓨터가 어, 갑자기 이렇게 꺼졌죠. 하면은 자, 이제 바이오스 들어가셨죠. 자, 일단은 Load Optimize Default 이게 출시될 때 출시될 때의 세팅으로 넘어갑니다. Yes 해주고 그 다음에 한번 저장, 음, 설정이 바뀌었으니까 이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이오스를 찾아보시면 boot가 나옵니다. 지금 Fast Boot가 disable 돼 있고 저는 이거 아까 울트라로 해놨습니다. 울트라로 해놓으니까 빨리 넘어갔기 때문에 바이오스 세팅이 안 들어가졌거든요. 지금 세팅이 제대로 안 될지 안 될지 모르니까 이거는 나중에 enable, 음, 울트라는 나중에 바꾸고 일단은 Fast Boot는 enable로 하고 그 다음에 윈도우 팔 보통 Fast Boot만 어, enable로 하면 자동으로 다 바뀌는데 설정 다 바꿔주겠습니다. 윈도우 팔, 그 다음에 씨엠에스를 씨에스엠 support 이거를 disable 해줘야 됩니다. 음, 지금 보시는 거는 기가바이트가 이렇고 어, 기가바이트 이 모델만 그렇고 바이오스는 여러 종류가 있으니까 전부 틀릴 수가 있는데 이렇다는 걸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이 또 부팅 안 된다고 에스에스디 나갔거나 하드디스크 나갔다고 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분명히 나는 윈도우 업데이트 하고 했는데 뭐 에스에스디가 뭐 깨졌느니 뭐니 부트 영역이 날라갔는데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교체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설정만 바꿔주면 된다 그런 걸 보여주기 위해서 영상을 찍는 겁니다. 아, 맨날 에이에스 다니다가 내 거 걸리니까 아, 이렇게 됐구나 하는 걸 느끼네요. 자, 설정을 바꿔줬으니까 save, save 하고 나가 보겠습니다. 자, 기가바이트 나왔고, 음, 자, 이제 골뱅이 돌아가죠. 예. 하드웨어적으로 씨모스를 강제 clear 하고 부팅을 시킨 겁니다. 끝. 영상을 찍는다고 강제로 재부팅을 시켰더니 업데이트가 적용이 안 돼서 다시 하고 있습니다. <laughs> 진짜로 끝.